안녕하세요. 시니어킴입니다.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노후 소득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국민연금만 가지고는 부족하지 않을까? 왜고 저도 가끔 그런 생각 한답니다. 평균 수명이 85세를 훌쩍 넘었고 은퇴하고 나서도 30년 가까이 살아야 하니까요. 으이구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든든한 노후를 위해 꼭 챙겨야 할 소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는 바로 임대소득입니다. 집이나 땅, 상가, 창고 같은 거 있죠? 그걸 월세나 시간 단위로 빌려주는 거예요. 생각만 해도 쏠쏠하지 않나요? 수익도 안정적이고 세금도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이런 꿀팁 놓칠 수 없겠죠? 게다가 정부에서 연계하는 임대사업도 있대요. 이건 진짜 꿀정보. 우리 동네 지자체나 주민센터에 꼭 한번 문의해보세요. 어르신들을 위한 좋은 정보가 많을 거예요. 자, 다음 두 번째. 다음은 금융이자 소득입니다. 요즘 예금 이자 많이 올랐잖아요. 와, 진짜 반가운 소식. 정기예금, 우대적금 같은 거 잘 활용해보세요. 비과세 금융상품도 꼼꼼하게 챙기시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고수익만 쫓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안정성과 분산 투자가 핵심입니다. 은행의 시니어 전용 상품들도 많으니까 꼼꼼하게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해요. 은행원 언니, 오빠들이 친절하게 다 알려줄 거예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. 세 번째는 시니어 일자리 또는 창업입니다. 요즘 60대, 70대 분들도 새로운 일에 많이 도전하시더라고요. 정말 멋있죠? 공공시설 관리, 통학 도우미, 시니어 상담 등 정부에서 운영하는 일자리도 많아요. 이런 좋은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? 게다가 취미를 기반으로 한 창업도 늘고 있대요. 와, 진짜 시대가 좋아졌어요. 김치, 반찬 만들기, 중고거래, 유튜브, 블로그 수익 등 아이디어가 샘솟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가장 중요한 건 뭐냐고요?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바로 조금씩 시작해보는 거예요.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저 시니어 킴이 응원할게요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. 국민연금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세 가지 루트를 꼭 한번 챙겨보세요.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시니어 킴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